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손에 들린 이 투자 분석 보고서, 바로 양자 컴퓨팅 기업 D-Wave Quantum에 대한 겁니다.
네, 양자 컴퓨터 하면 아직 좀 먼 미래 기술 같잖아요.
그렇죠. 근데 D-Wave는 이 양자 annealing이라는 좀 독특한 방식으로 벌써 상업화에 뛰어든 그런 회사입니다.
당신이 이 보고서를 통해서 D-Wave의 현재 위치, 뭐 성장 가능성, 또 숨겨진 위험 요인까지 좀 명확하게 파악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핵심 정보만 쏙쏙 뽑아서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볼게요.
네, D-Wave가 정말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자, 그럼 먼저 D-Wave, 이게 대체 어떤 회사냐? 보고서 첫 장부터 나오는데요. 양자 컴퓨팅 분야, 특히 그중에서도 양자 annealing 방식의 상업 솔루션을 가장 먼저 내놓은 뭐랄까 선구자 같은 기업이에요.
네, 맞아요. 최적화 문제 해결에 특화된 방식이죠.
2025년 1분기 실적 보니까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509%나 성장했고요.
와, 509%요? 엄청나네요.
네, 현금 보유액도 한 3억 달러 이상 확보해서 보고서 분석으로는 당장의 운영자금 걱정은 좀 덜었다 이렇게 보고 있네요.
일단 단기 유동성은 괜찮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Advantage 2 같은 차세대 시스템도 곧 출시하고 또 제조, 물류, 금융 이런 쪽으로 고객사 확보에도 꽤 열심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보고서에서도 D-Wave의 강점으로 바로 그 annealing 기술을 딱 짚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엄청 복잡한 경우의 수 속에서 가장 좋은 답, 최적의 답을 찾아내는데 아주 특화된 방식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범용 컴퓨터랑은 좀 다른 거군요. 네, 좀 다르죠. 최근에는 그 핵심 부품인 큐비트 수를 1200개에서 4800개로 무려 4배나 늘렸다고 하고요. 또 Fast Annealing이라는 기능은 벌써 53만 건 이상의 문제 해결에 사용됐다고 하니까 시장 반응도 꽤 괜찮은 편이고요.
53만 건이요.
네, 실제로 쓰이고 있다는 거네요.
네, 그리고 새로 나올 Advantage 2 시스템은 연산 속도가 기존 모델보다 2만 5천 배나 빠르다고 합니다. 에너지 효율도 높다고 하고요. 기술적 진보는 확실히 인상적이죠.
2만 5천 배. 정말 대단한데요.
네, 여기에 Leap이라는 클라우드 플랫폼을 통해서 구독 서비스도 제공하고 AI나 머신러닝과의 통합 이런 것도 준비 중이라고 하네요.
와, 성장세도 가파르고 기술 발전 속도도 빠르고 숫자만 보면 정말 혹하는데요. 근데 보고서 다음 장을 넘겨보니까 오, 재무 상태에 대한 경고등이 좀 켜져 있네요.
아, 그쵸. 마냥 장밋빛만은 아니죠.
2024년에 순손실이 1억 4천만 달러가 넘었어요.
네, 적자 규모고 상당했죠.
2025년에는 매출이 한 2,440만 달러로 3배 정도 늘고 적자폭은 7,290만 달러로 좀 줄어들 거라고 예상은 하는데요.
여전히 적자라는 거죠.
그렇죠. 아직은 이익을 내는 단계는 아닌 겁니다.
특히 보고서가 지적하는 게 이 주가 매출 비율 PSR인데요. 2027년 예상 매출액 기준으로 무려 60배 달한다고요. 이게 뭘 의미하는 건가요?
네, 그 PSR 60배라는 게 쉽게 말하면 지금 주가가 3년 뒤 예상되는 연매출의 60배 수준이라는 뜻입니다. 상당히 높은 거죠.
60배면 엄청 높은 거 아닌가요? 보통 기술주들도 그 정도인가요? 성장 초기 기술주는 높은 PSR을 받기도 하지만 60배는 확실히 높은 수준입니다. 그래서 보고서는 이 수치가 D-Wave의 미래 성공 가능성을 이미 상당 부분, 어쩌면 좀 과도하게 반영하고 있을 수 있다. 이렇게 경고하는 거예요.
아, 기대감이 너무 많이 선반영됐을 수 있다.
네. 게다가 D-Wave가 SPAC이라는 방식으로 상장을 했잖아요.
네네, 우회 상장이죠.
맞습니다. 그 과정에서 발행 주식 수가 184%나 급증했어요. 이 분석은 앞으로 추가 자금 조달이 필요할 때마다 기존 주주들의 지분 가치가 희석될 위험, 그러니까 주식 1주당 가치가 떨어질 위험이 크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미래 가치를 미리 당겨왔는데 자금이 더 필요하면 내 주식 가치가 떨어질 수도 있다. 경쟁 환경은 좀 어떤가요? D-Wave가 annealing에 집중하는 동안 다른 큰 기업들은 뭘 하고 있는지.
바로 그 점이 보고서가 지적하는 또 다른 위험 요인입니다. IBM이나 구글 같은 빅테크 기업들, 또 뭐 리제티, 아이온큐 같은 다른 스타트업들은 좀 더 범용적인 문제 해결을 목표로 하거든요.
아, annealing 방식 말고요.
네, 게이트 방식, 양자 컴퓨터 개발에 정말 막대한 자원을 쏟아붓고 있어요. 만약에 이 게이트 방식 기술이 먼저 상용화에 성공한다면 특정 문제의 강점을 가진 D-Wave의 annealing 방식이 상대적으로 좀 설 자리를 잃을 수도 있다는 분석이죠.
아, 기술 표준 경쟁 같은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큐비트 수를 늘리는 것 외에도 양자 상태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기술, 이걸 뭐 양자 coherence라고 하는데 이런 거나 시스템 복잡성 관리 같은 근본적인 기술 허들도 여전히 높다고 보고서는 평가하고 있어요. 양자 컴퓨팅 산업 자체가 아직 굉장히 초기 단계라서 불확실성이 크다는 점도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네, 기술 경쟁도 치열하고 재무적 부담도 크고. 그런데 보고서에서 내부자들 주식 거래 동향도 언급했던데요. 이건 뭔가요?
네, 그것도 좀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보고서에 따르면 최근 1년간 D-Wave 내부자들은 가지고 있던 주식을 순매도하는 경향을 보였다고 합니다.
팔았다는 거군요.
네, 특히 최근 3개월간은 매도량이 매수량의 3배를 넘었다고 해요.
물론 뭐 개인적인 자금 사정이나 여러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요.
그래도 좀 찜찜한데요.
그렇죠. 그래서 이 분석은 내부에서도 현재 주가가 단기적으로는 다소 좀 높다고 판단하는 시각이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 이걸 시사한다고 짚어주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 D-Wave는 확실히 양자 컴퓨팅 상업화의 선두주자고 기술적인 성과도 보여주고는 있지만
네, 하지만 높은 가치평가, 즉 valuation 부담이 있고요.
네, valuation 부담, 그리고 거대 경쟁사들과의 기술 경쟁이 심화될 가능성.
그렇죠. 지속적인 적자 상태와 그에 따른 잠재적인 주주가치 희석 위험, 이런 고려해야 할 요인들도 명확하다는 겁니다.
보고서에서는 그래서 D-Wave 투자를 좀 어떻게 규정하고 있나요?
이 보고서는 D-Wave 투자를 양자 컴퓨팅이라는 거대한 파도에 올라타려는 시도지만 아직은 투기적 성격이 짙은 베팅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투기적 베팅이다.
네, 인상적인 기술 발전에도 불구하고 재무적인 안정성이나 확실한 시장 지배력은 아직 증명되지 않았다, 이런 거죠.
그래서 보고서의 최종 결론은 뭔가요? 투자를 하라는 건가요? 말라는 건가요?
직접적인 추천보다는 좀 신중한 접근을 조언합니다. 만약 당신이 D-Wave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에 투자하기로 마음먹었다면 전체 투자 자산 중에서 일부만 할애하라고 하고요.
아, 비중을 좀 제한하라는 거군요.
네, 그리고 단기적인 주가 변동성에 너무 흔들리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기술 발전 추이, 경쟁 구도 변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재무구조 개선 여부를 꾸준히 지켜봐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네, 꾸준한 모니터링이 필요하다.
마지막으로 보고서를 덮으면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질문인가요?
D-Wave처럼 이렇게 세상을 바꿀 잠재력을 가진 혁신적인 기술, 이른바 딥 테크 기업들이 상업화 과정에서 공통적으로 부딪히는 가장 큰 장벽은 과연 무엇일까?
아, 상업화의 어려움.
네. 그리고 그 기술이 정말 우리 일상생활에 스며들기까지 우리는 얼마만큼의 시간과 또 인내심을 가져야 할까? 이런 것들을 한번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네, 기술의 잠재력과 현실화 사이의 간극에 대해 생각해 볼 문제네요. 오늘 디웨이브 분석 정말 유익했습니다.